여러분, 구스타프 클림트의 초상화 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 붙은 가격표가 와, 정말 눈을 의심하게 만들 정도인데요. 오늘 바로 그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금액부터 보시죠. 이억 삼천육백사십만 달러. 이게 최근에 그림 딱 한 점이 경매에서 기록한 가격이에요. 우리 돈으로 바꾸면 약 삼천사백육십억 원. 와, 정말 상상도 안 가는 엄청난 돈이죠?
아니, 대체 그림 한 점이 어떻게 이런 가치를 가질 수 있는 걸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저희가 그 질문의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 삼천사백육십억 원짜리 질문의 답을 찾으려면요. 우선 이 그림이 그려진 그 시대로 시간여행을 좀 떠나봐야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점은 바로 한 제국이 저물어가던 그 마지막 순간입니다. 때는 천구백십사 년이고요. 장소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심장이었던 빈입니다. 당시 빈은 뭐랄까 왈츠가 울려 퍼지고 사방에서 화려한 무도회가 열리는 정말 제국의 마지막 불꽃을 화려하게 태우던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눈부신 빛 바로 아래에 거대한 붕괴의 그림자가 아주 짙게 깔려 있었던 거죠.
보세요. 이 초상화가 그려진 천구백십사 년, 이 해가 바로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진 해예요. 그리고 딱 사 년 뒤에 수백 년이나 이어져 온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그냥 역사 속으로 지도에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은요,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그 엄청난 전환점, 바로 그 한복판에서 태어난 작품인 겁니다.
자, 바로 이 역사의 소용돌이. 그 중심에 두 사람이 있었어요. 한 명은 오십이 세의 구스타프 클림트, 뭐 이미 명성의 최정점에 있었고, 이제는 화려함 그 너머에 있는 인간의 영혼을 담아내려고 하던 거장이었죠. 그리고 또 다른 한 명은 스무 살의 엘리자베스 레더러, 클림트 후원자의 딸이었는데 곧 닥쳐올 그 격변의 시대를 온 몸으로 받아내야 할 새로운 세대를 상징하는 그런 인물이었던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시선을 돌려서 그림 자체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황금빛 속에 흐르는 고요한 침묵에 대해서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보통 클림트 하면 떠오르는 황금 시기 작품들 있잖아요. 막 눈부신 금빛 장식으로 가득 찬. 그런데 이 레더러 초상화에서는 클림트가 좀 다른 길을 가요. 화려함을 확 덜어내고 그 빈자리를 인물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는 아주 고요한 시선으로 채워 넣은 거죠.
클림트의 천재성이 바로 이런 디테일에서 나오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배경에 있는 황금빛 패턴은 그냥 장식이 아니에요. 인물을 싹 감싸는 어떤 아우라처럼 느껴지죠. 근데 반